슬래시 사진 등호 엠비씨 라디오스타 방송화면 캡처. 라디오스타에서 배종옥은 자신이 과거 예쁘다는 말을 들으면 화를 냈다고 고백했다. 삼십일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서는 배종옥, 김정난, 제시, 크러쉬가 게스트로 등장했다. 이날 방송에서 배종옥은 스무 대 때 기라성 같이 예쁜 배우들이 많아 자신이 예쁘다는 생각을 못했다고 말했다. 그는 당시 황신혜, 조민수, 강소연, 김인화 등 너무 예뻤어요. 그 사이에서 저한테 예쁘다고 하면 제가 좀 화를 냈어요 라고 밝혔다. 배종옥은 그런데 요즘에는 예쁘다는 말 들으면 감사하다고 해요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엠씨 윤종신은 당시 배종옥 씨는 좀 까무잡잡하고 개성있고 매력있었어요 라고 칭찬했다. 그 말이 더 좋아요? 이에 제시는 맞아요. 개성 있다는 게 라며 동조했다.